드디어 챔스가 나왔고 일주일 동안만 판매하는 신규 상품이 나왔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 특별 상품은 구매할 만큼 좋게 나왔습니다. 신규 상품은 크게 보면 이 두 개라고 볼 수 있는데 글로리 위너스 상자와 퍼스트 라운드 상자입니다. 글로리 위너스 상자의 구성을 보면 기본적으로 최소 20배 정도 드실 수 있는 무난한 상자이며 챔스 탑100 선수팩은 인기 없는 선수가 걸러지기까지 좀 기다리셨다가 금요일 혹은 토요일에 개봉을 추천드립니다. 퍼스트 라운드 상자는 멀티강화 선수팩과 은카팩은 정말 좋지만 나머지들은 10배도 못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한방을 노리시는 분들이나 상자를 많이 구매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상자입니다. 개인적으로 현질을 한다면 20% 확률로 200억을 먹을 수 있는 이 상자를 가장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 3월 1일 패키지 존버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마일리지의 경우 이 두 개의 상품 구매를 추천드리며 소과금 유저분들은 무난한 연쇄 상품 혹은 존버를 추천드립니다. 참고하셔서 많은 이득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